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피씨 게이머입니다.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 크리에이티브 디렉터가 팬과의 부적절한 관계 혐의로 사임하다. 어쌔신 크리드 오리진과 블랙 플래그를 만든 바 있으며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였던 아시라프 이스마일이 발할라 프로젝트에서 내려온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사임은 이번 주 초에 그가 결혼 사실을 숨기고 한 팬과 오랫동안 성적인 관계를 맺었다는 폭로가 있은 후 내려진 결정입니다. 지금 현재 게임 산업에서는 성적 문제에 관해 수많은 폭로가 제기 중인데요. 이번 이스마일의 혐의도 그 폭로 중 하나입니다. 지난주에만 수십 명의 사람들이 스트리머들, 개발자들, 기타 업계 베테랑들로부터 감정적, 성적 학대를 당해왔다는 폭로를 제기했습니다. 그 중에는 유명 알피지 작가 크리스 아발론도 있었습니다. 유튜브입니다. Halo Infinite 배니시드가 온다. 통신이 방해받았다. 출처를 알 수 없다. 는 유튜브 설명과 함께 영상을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지지직거리는 목소리가 들리죠. 뭐 대충 우리 세력이 짱 먹을 거고 인류는 박살날 것이다. 우리는 베니시드다. 이런 내용입니다. 베니시드는 인류 코버넌트 전쟁이 끝나고 코버넌트 제국에 반역해 형성된 용병 집단이라고 하는군요. 지휘관은 에이트리옥스라는 양반이고요. Halo 워즈 투에서 그들과 맞서 싸우는 부분도 있었나 본데요. 아마 이번 Halo 인피니트에서도 주요 적으로 등장할 건가 봅니다. Halo 인피니트는 이천이십 년 언젠가 출시한다는 것밖에는 아직 별다른 정보가 없는데요. 아마 칠월에 열릴 엠에스 퍼스트 파티 게임 공개에서 더 자세한 정보를 알 수 있을 겁니다. 트위터입니다. 오리와 도깨비불 이백만 플레이어 돌파. 오리와 도깨비불을 플레이한 사람이 이백만 명을 넘어섰다고 제작사가 공식 발표했습니다. 참고로 이건 이백만 카피를 팔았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오리와 도깨비불은 출시 때부터 엑스박스 게임 패스에 들어가 있었으니까요. 아무튼 이백만 플레이어 중에 게임을 깬 사람은 사십이만 삼천 명으로 거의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이 정도면 상당히 높은 수치죠. 그중 사만 오천 명은 하드 모드로 깼고요. 한 번도 안 죽고 깬 사람은 칠천 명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놀랍죠? 오리는 꽤 어려운 게임인데 말이죠. 또 이번 오리와 도깨비 불에는 개발자가 만든 고스트와 경주를 벌이는 시합이 있었습니다. 사원들을 해금하면 경주를 벌일 수 있었는데요. 모든 사원을 깬 사람은 십일만 팔천 명이었다는군요. 또 게임을 네 시간 안쪽으로 깬 사람은 구천 명이고요. 게임 속 모든 수집 요소를 발견한 사람은 십오만 칠천 명이라고 합니다. 엑스박스입니다. 엑스박스 게임 패스에 추가되는 새 게임들. 이번 달 말까지 더 메신저, 스트리트 오브 로그, 나이트콜, 옵저베이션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게임스 레이더입니다. Xbox Series X가 Xbox All Access에 포함돼 출시된다.
올 연말에 나올 엑스박스 시리즈 X를 사기 부담스러운 사람에게는 또 다른 옵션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Xbox All Access입니다. 이 서비스는 한 달 정기 구독료를 내면 게임기를 빌려주고 액박 게임 패스와 액박 라이브 골드도 제공하는 엠에스의 종합 구독 서비스입니다. 이천십팔 년에 서비스가 시작했고 현재는 엑스박스 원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엑스박스 대표 필 스펜서는 엑스박스 올 액세스가 엑스박스 시리즈 X와 차세대 전체에 걸쳐 결정적으로 중요한 서비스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올 액세스에 쏟아진 반응은 매우 좋았으나 시장 규모는 제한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더 많은 상점들이 올 액세스를 지원할 것이고 훨씬 더 큰 규모의 시장을 보게 될 거라네요. 기사는 엠에스가 차세대에 올 액세스에 힘을 줄 것으로 보인다고 적었습니다. 더블유씨씨에프 테크입니다. 엑스박스 시리즈 X는 현 세대의 많은 문제를 해결할 것이다. 블루버팀 스튜디오는 엑스박스 시리즈 X용으로 두 개의 게임을 만드는 중입니다. 하나는 Observer System Redux고 다른 하나는 The Medium이죠. The Medium은 소니가 선보인 라쳇 앤 클랭크 리프트 어파트처럼 주인공이 서로 다른 현실을 중단 없이 왔다 갔다 할 겁니다. 로딩할 필요 없이요. 최근 엣지 매거진과 인터뷰에서 블루버팀 개발진은 엑스박스 시리즈 X가 마침내 미디움의 컨셉을 실현할 수 있도록 도왔다고 말했습니다. 리드 게임 디자이너 우지헤우 피에코는 현 세대로도 게임을 만들 수 있었지만 그건 같은 게임이 아니었을 것이며 비전을 실현할 수 없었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엑스박스 시리즈 X는 현 세대가 갖고 있는 많은 문제들을 해결해 주었다는군요. 프로듀서 제크 지바도 우린 이제 갖고 있는 아이디어를 그대로 실현할 수 있는 게임을 만들길 원한다며 차세대가 그걸 가능하게 해준다고 말했습니다. 다시 더블유씨씨에프 테크입니다. 엑스박스 시리즈 X의 하드웨어 장점을 앞으로 선보일 것이다. 필 스펜서. 뉴욕타임즈 기자 세스 샤이셀이 엑스박스 대표 필 스펜서에게 플스파이브 쇼케이스를 어떻게 봤냐고 묻자 필 스펜서는 좋은 쇼였다고 경쟁사를 칭찬했습니다. 하지만 그러면서도 엑스박스 시리즈 X 플랫폼과 게임에 대해 강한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스펜서에 의하면 엑스박스 시리즈 X의 하드웨어 장점도 앞으로 선보일 겁니다. 또 게임 라인업과 칠월에 선보일 퍼스트 파티 컨텐츠도 자신 있습니다. 엠에스의 지난번 이벤트 이후 제기된 유저 피드백을 반영해 이번 쇼케이스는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줄 겁니다. 또 엑스박스 시리즈 X의 성능은 예측 가능하도록 그리고 쉽게 개발할 수 있도록 설계됐다네요. 필 스펜서는 투디에서 쓰리디로 전환되던 시절처럼 비주얼 도약이 크지는 않을 거라는 걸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몰입감을 깨는 중대한 요소였던 로딩 시간, 높은 input delay 등등은 차세대에 극적으로 좋아질 겁니다. 소니의 플스 독점 게임에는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는 질문에 대해서는 엠에스의 목표는 다른 사람들이 하는 일을 복제하는 데 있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스펜서는 엑스박스 게임 스튜디오가 만들고 있는 컨텐츠의 다양성에 자부심을 느끼고 있으며 그 게임들이 앞으로 중심 역할을 할 거라고 언급했습니다.
한편 엑스박스 게임 패스의 성공으로 이제 엠에스는 개발사와 publisher가 게임 패스에 들어오도록 쉽게 설득할 수 있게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펜서는 Xbox All Access 정기구독 프로그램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특히나 이런 경기 후퇴 시기에 중요하다네요. 피씨 게임즈 N입니다. SpongeBob 리마스터가 만 오천 명 스팀 동접자를 기록했다.
I have brought you to here to face a great challenge. My Poseidon has been breached by a mighty foe whom you must vanquish.
Bring it on, Your Highness! Bring it on!
티에이치큐 노르딕이 SpongeBob 스퀘어 팬츠 배틀 포 비키니 보톰의 remaster를 발표했을 때 기자는 대체 왜? 라고 질문했고 그랬던 건 기자 혼자가 아닙니다. 하지만 게임이 출시하고 나자 답은 분명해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게임을 원하고 있던 겁니다. SpongeBob은 출시 한 시간 만에 만 오천 동접자를 기록했는데요. 엄청나게 인상적인 수치라는군요. 스팀에서 만 오천 동접자는 엘리트 데인저러스, 시티즈 스카이라인, 팩토리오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수치입니다.
I'll destroy you!
You've just met the Sponginator.
지오지입니다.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구디즈 컬렉션 한정 기간 동안 무료 배포. 나이트시티의 미래도시로 뛰어들 준비가 되셨나요? 그 전에 씨디피알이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구디즈 콜렉션을 무료로 배포합니다. 이 콜렉션에는 컨셉 아트와 게임 안에 들어간 광고 포스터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 이전에 발표된 디지털 wallpaper, 출력 가능한 포스터, 게임 그래피티, steelbook art 등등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게임 스크린샷들과 무기 blueprint 등도 들어있습니다. 이 콜렉션은 칠월 사일까지만 지오지에서 배포합니다. 트위터입니다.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나이트시티 와이어에서 새 트레일러를 선보인다. 씨디피알이 나이트시티 야경을 보여주는 이 초짜리 영상과 함께 나이트시티 와이어 이벤트에 관한 자세한 정보를 공개했습니다. 나이트시티 와이어는 한국 시간으로 오늘 밤 새벽 한 시에 트위치로 시청할 수 있고요. 여기서 게임 플레이가 담긴 새 트레일러를 공개합니다. 그리고는 개발자와의 대화가 있을 거라는데요. 브레인 댄스에 대해 얘기한다는군요. 다시 트위터입니다. 나이트시티 야경이 in-game 영상이라는 건 농담이 아니다. 씨디피알의 비디오 아티스트가 트윗을 올렸습니다. 그는 오늘 새벽 공개될 트레일러에 담길 많은 영상을 캡처한 장본인입니다. 사펑 트윗을 통해 공개된 이 초짜리 영상 왼쪽 아래를 보면 in-game 영상이라는 자막이 붙어있는데요. 그게 진짜라는 걸 보증한다네요. 그러면서 사펑 이공칠칠은 비주얼이 정말 끝내줄 거라고 덧붙였습니다. 사펑 레딧입니다. 사이버펑크에서 브레인댄스란 무엇인가?
이번 나이트 시티 와이어에서 브레인댄스에 대해 얘기한다고 했는데요. 브레인댄스가 뭘까요? 씨디피알이 새로 공개한 이 아파트 컨셉 아트를 봅시다. 맨 오른쪽에 포스터가 보이시죠? 가까이 들여다보면 한 헐벗은 여인 포스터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당신의 뇌 속에서. 자, 이 한마디가 브레인댄스가 뭔지 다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브이알의 궁극의 진화 형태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브레인댄스에서 우린 단순히 시각과 청각적 요소만 경험하는 게 아니라 감정적이고 미묘한 감각들까지도 완전히 경험할 수 있습니다. 대신 심리적으로 중독될 위험성이 어마어마하죠. 또 비싸기도 하고요. 그래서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의 전 시대인 사이버펑크 레드에서는 브레인댄스는 심각하게 중독된 소수의 부자들만 이용하는 사치품입니다. 사펑 레드가 이천사십오 년쯤 시기니까 그 삼십이 년 후인 사펑 이공칠칠에서는 브레인댄스가 어떻게 이용될지 게임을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아니면 오늘 새벽 이벤트에서 조금 더 알 수 있겠죠. 다시 사펑 레딧입니다. 단오절 기념으로 씨디피알 중국 트윗이 공개한 공식 사펑 아트. 이런 사진입니다. 손에 만티스 블레이드를 장착하고 바이크를 몰고 있군요. 다시 사펑 레딧입니다. 배드랜드 속으로. 씨디피알이 공개한 새 스크린샷입니다. 배드랜드라는 곳인데요. 나이트시티 외곽에 있는 위험한 지역입니다. 식물도 거의 찾아볼 수 없고 그래서 동물도 없죠. 동물은 거의 멸종했거나 인간에게 잡아먹혔습니다. 두 노마드 팩션 알데카도스와 레이스가 이곳에서 서로 충돌하곤 합니다. 다시 사펑 레딧입니다. 나이트시티 와이어를 기다리고 있는 동안 새 사펑 정보. 씨디피알 senior level designer 마일즈 토스트가 독일 언론과 인터뷰한 내용을 레딧 유저가 영어로 옮겨주었습니다. 많은 정보가 있지만 몇 가지 흥미로운 것들만 다뤄봅시다. 우선 주인공 V는 고층 빌딩을 바깥에서 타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어떤 퀘스트나 사이드 행동과 연관된 특정한 맥락과 연결시켰다고 하는 걸 보니 게임 메카닉으로 지원하는 것 같지는 않고요. 특정 퀘스트, 특정 상황에서 건물을 타고 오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질문자는 수직적 요소가 중요한 미러스 엣지와 비교했는데요. 토스트는 그 비교가 나쁘지 않다고 답하며 주인공 V를 통해 우리는 아찔할 정도의 높이를 경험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으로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의 세계 규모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V는 게롤트가 타고 다니던 로치보다 훨씬 빠르고 이동성이 뛰어난 수단을 갖고 움직입니다. 바로 이 점 때문에 세계의 규모도 바뀌어야 했습니다. 로치를 타고 십 초간 달린 것과 차를 몰고 십 초간 드라이빙한 것은 완전히 다르니까요. 그러니 퀘스트 디자이너와 함께 재키와 드라이브하며 대화하는 장면을 만든다고 칩시다. 운전 중에 그 대화가 다 이루어지게 하려고만 해도 그에 따라 세계의 규모가 받쳐주어야 합니다. 사펑 이공칠칠의 세계 규모가 위쳐쓰리와 비교해 어떻냐는 질문을 받았을 때 바로 이 점 때문에 대답하기가 어렵다는군요. 서로 완전히 다른 단위를 갖고 있다 보니 비교하기가 어려운 거라고 합니다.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의 모험나였습니다.